어, 다혜씨, 되게 오랜만에 <laughs> 다혜씨랑 이렇게 마주 이렇게 보면서 커피를 하게 됐는데, 어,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네.
일단은 우리 그 맛있는 커피 즐겨 봐주시는 어, 분들께 좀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일을 하다 보면은 그냥 우연하게 만났는데 알아보시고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좀 깜짝 놀랐어요, 솔직히. 제가 이렇게 얼굴이 많이 알려진지 몰랐거든요.
유명 스타 되신 것 같아요, 이제.
아, 그런 건 아닌데 오시면은 인사를 하시면서 꼭 물어보세요.
네. 음.
제가 홈카페 잘 보고 있는데 집에서 커피를 볶아 보니까 이러이러한 점이 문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사-, 해보, 그러니까 저한테 막 물어보시거든요.
음.
그러면은 굉장히 보람도 느끼고 아, 좀 더 더 잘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책임감도 느끼게 되는데 다혜 씨는 어떠셨어요?
음. 저는, 저도 그래도 이제 나름 이사님이랑 거의 뭐 일 년이 가까이 이걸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어느 정도 알 거라고 생각하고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예. 그렇죠. 네. 아, 다혜 씨 이제 훌륭합니다.
네.
다혜 씨 드립도 너무 잘하고요.
네.
커피도 잘 볶으시고. 그래서 다혜 씨 오늘은 이렇게 날씨가 진짜 많이 덥잖아요.
네.
오늘도 더워갖고 <laughs> 제가 막, 어, 샤워를 두 번은 더 했나 봐. 집에 왔다 갔다.
네. 더,
근데 더운 때 생각나는 커피를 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특별한 커피를 준비했어요.
전에 아이스 커피 했는데 또 있나요?
아이스 커피는 아이스 커피대로 시원하고 맛있지만 오늘은 좀 이렇게 여름에 즐길 수 있는 게 더운 거 말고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리다 보니까요.
음.
기운이 많이 빠지지 않아요, 다혜 씨?
네, 더워서 땀.
어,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한 세네 시 정도 되면 굉장히 지치고 몸이 다운되는데 그럴 때 먹으면 좋은 커피 같아요.
음.
그래서 혹시 베트남에, 베트남 이렇게 요리 같은 거, 쌀국수 이런 거 잘 좋아하세요, 다혜 씨?
음. 네, 네, 네.
예, 거기 가면 베트남 음식점 가면은 좀 독특한 커피가 나오잖아요. 먹어봤어요?
좀 깨끗한 커피는 아니고.
그런 <laughs> 깨끗한 커피.
<laughs> 네.
그러면 좀 더러운 커피인가?
아니요, 좀 이렇게 우유같이 막 이런 게 섞인 거.
아, 그래요.
그냥 깔끔한 건 아니지만.
예, 베트남 음식점에 가면, 어, 베트남 커피가 소개가 돼요.
음.
베트남 커피가 후식으로 나오는 음식점이 있는데요. 먹고 나서 참 인상적이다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베트남 커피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한번 해봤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오늘 베트남 커피를 한번 여러분과 같이 다혜 씨하고 같이 한번 내려보는데 베트남 커피에 좋은 점이 있어요.
베트남 커피는 이렇게 땀을 많이 흘렸을 때, 여름에 너무 이렇게 기운이 지쳤을 때 먹으면 약간의 힘이 좀 솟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시원하기도 하고. 그럼 베트남 그 나라 자체가 굉장히 습하기도 하고 온도가 굉장히 높잖아요. 덥잖아요. 덥고 습하고. 그래서 베트남에서는요, 이 커피 문화가 굉장히 일반화됐대요.
음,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들은 사실 쌀을 먹는, 밥을 먹는 시간보다 커피를 마시는 거를 더 좋아할 정도로 커피 문화가 굉장히 발달된 나라가 베트남이거든요.
음. 네.
다혜씨, 제가 저번에 한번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커피를 제일 많이 생산하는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세계에서.
어, 전에 브라질은 이 위라고, 일 위라고 하신, 네, 네,
아, 그렇죠. 예, 뭐 브라질하고 지금 이 오늘 소개할 베트남.
네.
브라질하고 베트남이 가장 커피를 많이 생산하는 나라 중에 하나인데, 브라질이 어, 보통 이렇게 원두를 즐기는 아라비카의 종류의 원두를 많이 생산한다면, 커피를 생산한다면, 베트남은요, 세계에서 아마 가장 인스턴트 커피를 많이 생산하는 나라일 거예요.
음, 음. 네, 저 인스턴트 뒤에 베트남 커피 써져 있는 건 봤어요.
예. 어, 그렇죠.
네.
그럼 뭐 인스턴트 커피는 우리 보통 원두가 아닌가요?
원두죠?
아, 원두죠.
원두. 음, 음.
맞아요. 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좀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네.
베트남은요, 커피가 많이 생산되는 나라인데 주로 이제 커피의 종류 중에서 인스턴트 커피를 만드는 로부스타 종류의 커피를 많이 생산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모든 인스턴트 커피는 거의 베트남에서 수입된 생두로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로부스타 원두가 많이 생산되는 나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베트남에서 인스턴트 커피를 많이 만들다 보니까 요즘에는 또 원두 문화가 많이 발달이 됐잖아요.
네.
그래서 베트남에서도 좋은 아라비카 원두를 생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해요. 어떤 때는요, 어, 베트남에서 쌀을 생산하는 것보다 커피 생산이 훨씬 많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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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쌀보다. 사실 밥보다 커피를 더 많이 먹는다라는 얘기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베트남은 그렇게 커피를 많이 생산하는 나라고 국민 자체가 커피를 많이 즐긴대요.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이 즐기는 커피는 어떤 커피인지, 베트남 사람 하면 저는 베트남 여자가 생각나거든요. 민속 의상인 아우자이를 입고 굉장히 청순한, 예, 미인들이 많은 나라 베트남.
미인이 있어요. 네. 네.
베트남에서는 어떤 커피를 즐기는지 한번 오늘 아이스 커피도 만들어보고 따뜻한 커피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베트남 커피는 다시 우리 그 보통 드립으로 하는 거긴 한데요.
네.
하는 건데 인스턴트 커피도 아니에요. 이런 베트남 커피는 특별한 드립 기구가 필요한데요.
음.
이거 별로 이렇게 저기 하지 않거든요. 이런 드립 기구 보셨어요?
아니요, 전 처음인데.
아, 저는 베트남 커피 전문점에 가서 먹어봤더니 이런 드립을 다 사용하는데, 요렇게 베트남 커피를 드립할 수 있는 기계를 뭐라고, 기구를 뭐라고 하냐면 커피핀이라고 해요.
네. 아, 네. 핀.
네, 커피핀.
베트남 커피는요, 커피 핀을 이용해서 드립을 해서 먹는 커피가 베트남 커피예요.
음,
예, 그래서 오늘은 베트남 그 커피를 핀으로 내려서 한번 아이스 커피도 만들어 보고 따뜻한 커피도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예, 커피 핀은 이렇게 저희는 제가 스텐으로 된 거를 한번 이용해 볼 건데, 스텐으로 되기도 하고 양은인가? 뭐 그런 걸로 만들기도 하고 플라스틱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
음,
근데 이렇게 핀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뚜껑이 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나사를 돌리게 되면은요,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이 뚜껑하고 여기 이렇게 드리퍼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를 꼭 분리를 하셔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네.
원래 이 핀을 이렇게 제가 내릴 커피잔 위에다가 올려놓는 거예요.
음,
커피잔 위에다 올려놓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원두가요. 원두가 베트남에서는 주로 무슨 원두를 먹을까요? 다혜씨? 아까 뭐라 그랬지?
베트남에선?
인스턴트를 만드는 원두 이름이 로부스타죠.
네. 네.
주로 이제 로부스타 원두를 넣어갖고 이렇게 진하게 내려서 먹는데, 제가 먹어봤더니 로부스타 원두는 굉장히 맛이 너무 쓰고 텁텁하고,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로부스타 맛에 가깝긴 하지만 좀 진하고 진하고 베트남 커피에 가까운 그런 진한 쓴맛을 내기 위한 원두를 한번 준비해봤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원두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다혜씨, 오늘 그 원두는 이렇게 다혜씨 요거하고 요거. 이게 지금 고릴라가, <laughs> 고릴라가 이렇게 그려진 원두인데, 고릴라를 대표하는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알아요?
르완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남미의 미인들이 많다는데 르완다에도 이렇게 예쁜 미인들이 많은 나라 르완다예요.
음,
르완다, 르완다에서 나온 부르봉 커피인데요. 굉장히 허브 향도 나고 여름에 이렇게 더 신선한 향긋한 허브 향이 나오면 굉장히 시원하잖아요.
음, 네.
기분도 되게 좋아지고, 아, 굉장히 막 덥고 짜증난데 신선한 허브향 맡으면서 이렇게 그 기분도 좀 가라앉히고, 예, 르완다 부르봉.
음,
그러니까 신선하고 아주 향긋한 허브향이 나면서 다크 초콜릿 맛도 나고, 그리고 굉장히 부드러운 쓴맛도 있는 르완다 커피로는 따뜻한 베트남 커피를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이 르완다 부르봉은요, 드립으로도 많이 드시고 따뜻한 커피로도 많이 드시기 때문에 조금 중간에서 조금 더 간 배점.
음.
예, 그러면서도 이 원두에서도 느껴지지만 아까 제가 향긋한 허브향이 특징인 르완다 커피, 예, 이 허브향은 좀 이렇게 정신적인 테라피 효과가 있어요.
네. 희한한,
그래서 좀 화가 났다거나 아니면 좀 짜증날 때 이 허브 향을 맡게 되면은 마음이 진정된다고 하니까 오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네.
일단 베트남 커피 만드는 방법. 예, 베트남 커피 만드는 방법은요, 이렇게 핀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 핀에다가 커피를 한 스푼 갈아서 넣는 거예요. 한 스푼은 한 십 그램, 십 그램이고 뭐 이렇게 그거보다 좀 작게 넣으셔도 돼요. 팔 그램에서 십 그램 정도를 넣으시는데 보통 드립 굵기로 갈으시면 돼요.
드리꿀. 네.
예, 다시 한번 갈아 보실래요? 예.
네.
예. 그래서 다혜씨 지금 잘 가르셨는데요. 예, 드립 분쇄 굵기는 보통 드립을 하시는 정도대로 하시면 되고요. 한 팔 그램에서 십 그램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로 한 스푼 정도면 가능하죠.
네. 네.
한 스푼을 여기다가 넣고 핀 드리퍼에다 넣고 이렇게 평평하게 피시는 거예요. 평평하게 피고 아까 제가 여기 이렇게 뚜껑 이렇게 분리된 거 있잖아요. 요거를 가운데 나사에 끼우시고 안 돌아갈 때까지 꽉 조이세요.
음.
커피를 평평하게 한 다음에 여기서 안 들어갈 때까지 꽉 조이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 더 이상 안 돌아가죠. 꽉 조이시고 이거를 드리퍼를 어디다 넣냐면 우리가 마실 커피잔, 커피잔 위에다가 하는데 보통 그 베트남 사람들은 절대 이거 이렇게 블랙으로는 잘 안 마시거든요.
음.
굉장히 쓰고 뭐라 그럴까 토양 냄새도 나고 좀 텁텁한 가루가 좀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텁텁하기 때문에 그냥 안 마시고 여기다가 뭘 넣을까요, 다혜씨?
음. 걸러요?
걸르지 않고요. <laughs> 설탕을 많이 넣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전통적인 베트남 커피를 먹어볼 거니까 설탕을 한 네 스푼에서 다섯 스푼, 네 스푼에서 다섯 스푼을 밑에다 깝니다.
아, 달게.
네 스푼만 할게요. 다혜 씨가 아까 막 놀랬으니까 또 이제 막 흘린다 <laughs> 말하면서 네 스푼의 설탕을 깔고 여기다가 드리퍼를, 핀 드리퍼를 올려놓으시는 거예요.
네.
올려놓고 뜨거운 물 다혜 씨 준비해 주세요. 뜨거운 물, 예. 예, 드립을 할 때 이렇게 뜨거운 물. 오늘은 천천히 드립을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마구 부어주시면 되는데 천천히 드립을 안 하시는 대신에 맨 처음에는 커피를 좀 불리는다는 느낌을 가지고 조금의 물을 부어줍니다.
더 오는 거요?
예, 위로 올려서 이렇게 보글보글 좀 부풀어서 뜸이 들기 시작했을 때 네. 이렇게 돌려가면서 물을 천천히 위에다가 이 핀 끝까지 채워주시는 거예요. 이 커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립해서 핀에서 내려오는 시간이 좀 걸려요.
네.
내려오는 시간이 걸리는데 보통 한 사 분에서 오 분? 또 많게는 칠 분까지, 제가 좀 가늘게 입자를 분쇄했을 때는 칠 분, 팔 분까지도 가거든요.
음. 음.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한 방울씩, 두 방울씩 떨어지고 있죠.
아, 조금씩
여기 좀 더 시간이 가면 더 빨리빨리 떨어지거든요.
정말 드립같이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예, 드립같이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들은 이렇게 뜨거운 물을 부어놓고 혼자 마실 때도 있지만, 예, 담소를 많이 즐겨요.
담소. 음.
이렇게 그 베트남 핀 드리퍼에 커피를 붓고 커피가 추출되는 동안 한 오 분에서 육 분 사이에 얘기를 많이 하면서 커피를 마시는 문화가 많이 전달이 됐거든요.
음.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을 이렇게 따뜻하게 원두를 넣어서 설탕 다섯, 네 스푼에서 다섯 스푼을 넣어서 즐기는 원두 커피를 뭐라고 부를까요? 베트남 말로.
베트남 말은 안 배웠어요.
안 배웠죠? 저도 안 배웠어요.
네.
<laughs> 커피를 뭐 차페, 카페라고 해요.
베트남 말 몰라요. 네.
뭐, 어, 카페.
카페,
저는 이제 카페라고 하는데 베트남 사람은 어떤 사람은 차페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제가 보니까 차페, 스, 차페농.
차페 농.
어, 차페농. 설탕 네, 네다섯 스푼에다가 원두 커피를 이렇게 핀으로 내려놓은 거를 차페농, 카페농 이렇게 불러요.
음, 음, 네.
카페농, 농이라고 이렇게 부르거든요. 지금 커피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다혜씨. 예, 한 방울, 두 방울씩 이렇게 쳐서 굉장히 진하면서도 예, 그런 커피가 내려오고 있죠.
네.
그래서 이 커피가 여기 있는 물이 다 드립돼서 내려올 때까지 그게 이 커피가 완성이 되는 건데, 이렇게 따뜻한 원두 커피에다가 설탕을 듬뿍 넣어서 먹는 거를 아까 뭐라 그랬죠? 카페?
카페 농.
네, 카페농, 차페농이라고 하고요. 어, 지금 다혜 씨랑 얘기하다 보니까 이게 다 내려갔어, 핀이. 와.
이사님, 그럼 추출은 할 때 물은 한 번만 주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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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물을 한 번만 주면 되고, 다혜 씨 아까 우리가 설탕을 여기다 넣고 내렸잖아요.
음, 네. 네.
지금 요만큼의 커피가 완성이 되는데 보통 어, 팔십 씨씨, 팔십 씨씨에서 백십 씨씨 정도의 물을 뜨거운 물 넣고 내리거든요.
네.
그러면 거의 그게 다 내려와요.
음,
그래서 아까 설탕을 넣고 지금 베트남 커피, 이거는 원두가 뭐라 그랬죠? 다혜 씨?
아이스, 블렌드.
아니지. 아이스 블렌드 아니지. 뜨거운 거는 아까 그 루안다, 루안다 부르봉 고, 고릴라 그려져 있는 거.
아, 르완다. 네. 쓴 커피.
그래서 이 베트남 커피가 카페 농이 완성됐는데 다시 먹어보고 싶지?
써서, 네, 네.
아니잖아. 아까 설탕을 내가 듬뿍 네 스푼을 넣었잖아. 다시 먼저 먹어보세요. 카페 농. 네. 베트남 사람처럼 먹어봐줘.
어떻게 먹어야 돼요?
이쁜 여자처럼. 베트남 예쁘잖아. 네.
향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쵸. 향이 더 아마 진하게 날 거예요.
일단, 음, 엄청 달아요.
음. 엄청 달아요?
음, 음.
맛은 어때? 단 거 말고. 이 핀으로 내렸잖아.
근데 되게 부드럽고 그냥 저희 그 커피 시중에 많이 판매하는 커피 같은 그런 깨끗, 음, 음.
그쵸? 응. 아, 그래요? 깨끗한 맛? 저희는 그래도, 어,
그냥 많이 느껴본 맛. 근데 또 원두가 지금 틀린 원두니까.
예, 그렇죠. 주로 이제 베트남에서 즐기는 원두는요, 로부스타 종류가 많아요. 로부스타 종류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진한 쓴맛, 진한 쓴맛과 그 베트남 특유의 그런 뭐랄까, 기후, 기후에서 나는 습한 맛, 이런 것까지 여기가 다 결부가 돼요. 그래서 베트남에서 아주 인상적이고 좋은 커피를 마시고 왔던 사람이 한국에서 베트남 커피를 즐기면 똑같은 거로 내렸는데도, 원두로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그 맛이 안 난다고 해요. 그거는 베트남의 기후와 우리의 기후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디서 어떤 커피를 마시냐에 따라서도 다혜씨 굉장히 다르거든요.
음, 네.
그래도 한번 베트남식으로, 다혜씨가 베트남 그 여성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저는 한국 여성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 한번 먹어보려고. 음, 오, 다혜씨 이거 굉장히 맛있는데요.
되게 스트레스 받을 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말했잖아.
달고. 어.
좀 힘들고 지칠 때 베트남 커피를 먹게 된다면, 특히 여름에, 여름에 먹게 되면 이게 굉장히 힘이 된다니까?
네. 진짜 달아서. 음.
너무 맛있는데요.
음.
예, 이게 카페농이고요.
네.